세상을 멈춰 세운 한방 삼 회 초, 모든 것을 바꾼 스윙. 이천이십오 년 어느 여름밤, 메이저리그 경기장에선 단순히 한 점을 얻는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곧 역사적인 충격이었고 야구라는 스포츠의 경계를 무너뜨린 순간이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이중후 선수가 만들어낸 한방은 모든 이의 기억 속에 영원히 각인될 것이었다. 삼 회 초, 점수는 일 대 일 동점. 경기 초반이었지만 이미 긴장감은 극도로 높아 있었다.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를 상대한 투수는 리그 최정상급 파이어볼러. 평균 구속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웃도는 강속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로 내셔널리그 최우수 투수 후보군에 오르내리는 절대 강자였다. 하지만 이정후는 흔들리지 않았다. 초구와 이구를 차분히 지켜보며 타이밍을 잰 그는 삼 구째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백오십사 킬로미터 직구를 정면으로 받아쳤다. 순간 울려 퍼진 맑고 단단한 타격음. 그리고 백팔십오 킬로미터 타구 속도, 백오십이 미터 비거리. 이는 단순히 홈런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했다. 그건 야구가 아니라 폭발이었고 예술이었다. 공의 궤적 미사일처럼 솟구친 타구. 공은 마치 지구의 중력을 거부하듯 솟구쳤다. 포물선을 그리며 돔 천장을 뚫을 듯한 기세로 날아가던 타구는 순간 모든 이의 시선을 빼앗았다. 좌중간 담장을 훌쩍 넘어간 공은 백오십이 미터 지점에 떨어졌다. 이 거리는 단순히 시즌 최장 비거리 기록이 아니라 엠엘비 역사상 최장거리급 홈런으로 기록될 만한 괴력의 수치였다. 관중석은 정적에 휩싸였다. 수만 명이 동시에 숨을 삼켰고 중계진조차 말을 잃었다. 잠시의 침묵 후 오라클 파크를 가득 채운 것은 폭발하는 함성이었다. 그 순간 야구장은 단순한 스포츠 공간이 아니라 인간 능력의 경계를 넘어선 실험실처럼 느껴졌다. 투수와 감독의 표정 공포와 불신. 이 홈런의 진정한 드라마는 단순히 타구가 담장을 넘은 것이 아니었다. 상대 투수와 감독의 반응이 그 충격을 배가시켰다. 투수는 이미 결과를 직감한 듯 고개를 떨궜다. 혼신의 힘을 다해 던진 강속구가 장난감처럼 맞아 나간 순간 그는 그저 허망할 뿐이었다. 그 얼굴에는 패배가 아닌 존재 자체를 부정당한 듯한 표정이 서려 있었다. 감독은 더 극적이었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절망과 공포가 섞인 시선으로 그라운드를 바라봤다. 그의 눈빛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저 선수, 정말 인간이 맞는가? 이정후의 태도 담담함 속의 여유.
홈런의 주인공 이정후는 의외로 담담했다. 그는 마치 당연한 결과라는 듯 차분히 베이스를 돌았다. 그러나 카메라에 잡힌 미묘한 미소는 분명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아직 부족하다. 나는 더 보여줄 수 있다. 이 모습은 팬들과 해설진을 또다시 놀라게 했다. 흔히들 역사적인 장면을 만든 타자는 흥분하거나 격한 세리머니를 펼치기 마련이다. 그러나 이정후는 무심하게 걸어가듯 더그아웃으로 향했다. 이는 그에게 이런 홈런조차 일상일 수 있음을 암시했다. 전문가 분석, 괴물 스윙의 비밀. 이정후의 홈런을 두고 미국과 한국 야구 전문가들은 분석에 몰두했다. 결론은 하나였다. 그의 스윙은 인간의 영역을 초월했다. 하체 활용 능력, 완벽한 체중 이동과 지면 반발력을 활용해 전신 에너지를 압축 후 방출. 손목 스냅, 공과 방망이가 맞는 순간 손목이 만들어내는 폭발적 가속도가 타구 속도를 배가. 밸런스, 강하게 휘두르면서도 끝까지 균형을 유지, 힘의 손실을 최소화. 일부 보도에 따르면 그는 비시즌 동안 엠엘비 레전드 홈런 타자들과 극비 훈련을 진행했으며 첨단 센서를 부착한 에이아이 트레이닝까지 병행했다고 한다. 이는 루머일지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그의 몸과 스윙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기록 그 이상의 의미, 팀과 리그에 미친 파급 효과. 이 홈런은 단순히 한 경기의 점수를 넘어서 팀 전체 사기에 불을 붙였다. 동료 선수들은 그의 존재만으로 든든하다며 극찬. 상대팀 투수진은 그와 맞대결 자체가 압박이라 고백. 구단은 이정후의 경기마다 매진을 기록, 흥행 효과가 폭발. 메이저리그 사무국 입장에서도 이정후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새로운 팬덤을 창출하는 자산이다. 한국과 아시아 팬들은 밤을 지새우며 그의 경기를 시청하고 그의 이름은 매 경기마다 트렌딩에 오른다. 이정후 신드롬이라는 단어가 괜히 생긴 것이 아니다. 한국 팬덤의 열광 국경을 넘은 스타. 특히 한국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다. 실시간 검색어에 이정후 홈런, 이정후 경기가 매번 상위권을 차지하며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그의 플레이 영상으로 도배된다. 그는 단순히 한국 선수의 성공이 아니라 한국 야구의 자존심이다. 한국 언론은 그를 괴물타자, 아시아의 홈런 제왕이라 부르며 엠엘비 본토 팬들조차 이제는 한국에서 온 한 선수가 리그를 지배한다고 놀라움을 표한다. 아직 끝나지 않은 성장 잠재력의 무궁무진함. 놀라운 사실은 이정후가 아직 완성형 선수가 아니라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그는 이미 리그 최정상급 타자이지만 앞으로 이에서 삼 년 내에 더 발전할 것이다. 즉, 오늘의 백오십이 미터 홈런은 단지 시작일 뿐 앞으로 그는 엠엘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타자로 불릴 잠재력을 지녔다. 앞으로의 미래 또 어떤 기록을 쓸까? 이정후는 이제 단순히 케이비오 출신의 스타가 아니다. 그는 엠엘비 전체를 뒤흔드는 슈퍼스타다. 그의 타격은 리그의 룰을 다시 쓰고 있으며 팬들에게 야구의 새로운 매력을 선사하고 있다. 과연 그의 다음 홈런은 어떤 형태일까? 또 어떤 역사적 순간을 만들어낼까? 야구 팬들은 이제 단순히 승패가 아니라 이정후가 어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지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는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히 하나의 홈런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도전과 예술, 그리고 스포츠의 본질이었다. 이정후 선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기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여정을 이백사십칠 채널과 함께 끝까지 지켜볼 것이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정후 선수의 또 다른 역사를 가장 빠르게 만나는 열쇠가 됩니다. 그의 다음 한방, 그리고 또 다른 기적의 순간을 함께 목격합시다.